성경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홍수봉 주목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상대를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현장에 있잖아요. 현장. 현장, 학교라는 현장, 가정이라는 현장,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이 있어요. 그런데 모든 현장을 볼 때, 나를 볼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관점으로 봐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막혔던 것이 모두 풀리기 시작해요. 묶여있던 것이 풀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어요. 왜 그 현장 학교에 보내시고 왜 나를 이 가정에 태어나게 하셨냐? 그 가정을, 가정의 학교에 역사하는 사단의 세력, 흑암의 세력이 있습니다. 그 세력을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현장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어요. 무엇을 원하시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잖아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이 복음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아까 말했죠. 우리의 사명이 뭐다? 영적 싸움, 현장에서 영적 싸움 하는 것이다. 그런데 무엇을 두고 영적 싸움 해야 되냐? 사단의 통로가 있어요. 사단의 통로. 구원받은 사실에 감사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은 복음을 주셨는데 우리가 종교 행위처럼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를 속여요. 어떻게 속이냐?
우리의 자존감을 낮추고 세상 것이 더 좋아 보이게 만들고 내가 가진 이 복음의 비밀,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의 비밀을 가치 없게 여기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 자녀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계속 각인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원래 더 추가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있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쓰시냐? 우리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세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현장에서든지 복음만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세요. 그리고 지난주에 말했죠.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아는 사람을 쓰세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사람을 쓰시냐? 상대를 아는 사람을 쓰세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상대를 알고 답을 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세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서론에 이 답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모든 고통, 모든 문제의 시작이 있습니다. 모든 고통, 모든 문제의 시작이 무엇이냐? 창세기 삼 장 문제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명령하셨어요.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인간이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잖아요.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하잖아요. 누구 때문에? 사단 때문에. 이게 모든 고통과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책을 주셨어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게 뭡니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고 믿음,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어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 알겠죠? 현장에 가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답을 먼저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떤 답이냐? 하나님이 내가 어느 현장에 가든지 창조주 하나님이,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답이에요. 답 중에 답이에요. 알겠죠? 이 관점으로 모든 것을 봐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라. 누구에게 보여줘야 합니까? 불신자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 여러분의 명품 옷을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키 크고 잘생긴 겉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보여야 되느냐? 자부심과 자긍심을 보여줘야 돼요. 알겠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 자부심과 자긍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고 기쁘다. 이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 여러분의 성실함을 보여주면 됩니다. 내게 맡겨진 주어진 일에 성실한 태도를 보여주면 돼요. 이걸 보고 또 다른 말로 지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 이것 조금 하고 저것 조금 하지 말고 내게 맡겨진 그 일에 성실하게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친구들이 보고 있고 선생님들이 보고 있어요. 그것을. 알겠죠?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상대를 알아야 됩니다. 상대. 오늘 제목이 상대를 아는 사람이잖아요. 상대를 알고 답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렘넌트들 내게 맡겨진 친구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내 문제, 문제, 내가 지금 처한 상황, 내가 겪고 있는 상황들, 그것만 보면 절대로 관심 못 가져요. 나중심이에요, 나중심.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게 맡겨진 그 영혼이 너무나 소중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저는 요즘에 그 차량 운행을 많이 해요. 차량 운행을. 할머니들 데려다 드리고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 어디 가시다고 하면 거기다 데려다 드려요. 처음에 전도사로 부임했을 때는 싫었어요. 하기 귀찮았어요. 그런데 내가 생각을 고쳤어요. 생각을 고쳤어요. 여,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그분들의 발걸음이 귀중하게 보이더라고요. 내가 그분들을 섬길 수 있는 게 감사하게 보이더라고요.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분들이. 제가 차량 운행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저한테 크게 유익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냥 차량 운행하면 피곤해요. 그런데 내, 그분들이 누구예요? 하나님 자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소중하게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 가져야 되고, 마지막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내 말만 아, 나 힘들어, 나 귀찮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인생 사는 거 힘들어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로 관심도 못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지 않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막 여러분들 이십 분, 삼십 분 설교하잖아요. 근데 평소에는 말을 잘 안 해요. 저는 할 말도 없고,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이야기를 들으려고 해요. 근데 문, 이게 문제는 뭐냐? 상대방도 이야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왜냐? 어, 그냥 그분하고 내가 나하고 그분하고 공감되고 통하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말을 안 하시는데 그게 요즘 숙제긴 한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알겠죠? 먼저, 먼저 뭘 가져야 되냐? 답을 가져야 돼요. 답. 무슨 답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 상황에 대해서. 그걸로 모든 것을 풀어가야 돼요. 그리고 보여줘야 돼요. 뭐? 자부심, 자긍심, 평안과 기쁨, 성실함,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제일 쉬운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거는 똑똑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가 조금만 내 몸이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몸이 고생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알겠죠? 마음이, 마음이 불편하면 몸이, 몸이 가만히 있으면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면서 상대를 아는 거예요. 이것도 너무 쉽잖아요. 관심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이야기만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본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둘 것이 있어요. 이건 참고만 하면 돼요. 뭘 알아두면 되냐? 이 상대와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좀 계산해야 돼요. 내가 우리 교사분들 다락방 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난다. 그러면 여, 여, 여유롭게 내용을 충분하게 묵상하면서 진행하세요. 알겠죠? 근데 내가 이 렘넌트와 일 년밖에 못한다. 그러면 일 년, 뭐 일 년 반이다. 그럼 일 년 반 안에 내가 어떻게 가르칠 것인지를 그, 그 내용 전체 내, 바운더리, 그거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이드라인은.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방의 영적 상태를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것도 쉬워요. 왜냐? 그냥 이야기 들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기도, 기도 빡세게 해가지고 내가 영감이 있어서 영적 상태를 파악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야기 가만히 들어보면 어, 얘 좀 이상한데? 그게 느껴지잖아요. 맞죠? 그래서 그리고 알아둘 거, 아까 말했잖아요. 나한테 내용이 있어야 돼요. 내용. 내가 답이 있어야 돼요. 답. 무슨 답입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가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관점으로 모든 것을 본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자, 이제 상대를 아, 아는 겁니다. 상대. 상대방. 어떤 사람들이 있냐? 어떤, 어떤 유형의 사람들이 있냐? 이거를 이제 하나씩 봅시다. 자, 첫 번째, 현장에는 대부분 무신론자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 인간의 문제의 원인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은 알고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 문제가 오는 거예요. 문제. 사단의 지배 아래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엇을 받습니까? 벌을 받죠. 마찬가지예요. 원죄 문제 때문에 재앙이 오는 거예요. 죄 때문에 재앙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알겠죠? 그러면서 근데 그게 근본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근본 원인. 근본 원인이 뭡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들의 불신자들의 아비가 마귀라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 재앙이 임하는 거예요. 결과. 죄의 결과는 재앙이에요. 그래서 해결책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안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빌 게이츠를 고용 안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론 머스크를 고용 안 하셨어요. 하나님이 아까 말했죠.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본인이 직접 해결하겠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게 해결책이에요. 하나님의. 정말 쉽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쉬운 방법을 현장에서 전하면 됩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확신 없는 자가 있어요. 확신 없는 자.
제가 지난주에 박상중 집사님께서 우리 주목님이 좀 칠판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겠다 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벌써 여기까지 썼기 때문에 분명히 공간이 부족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디 쓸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자, 확신 없음. 자, 확신. 왜 확신이 없습니까? 멸망 상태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고통당하는지 상태는 몰라. 제가 그래서 여기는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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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세하게 안 적을게요. 공간이 적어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면 허물과 죄로 너희가 죽었다고 했어요. 우리는 죽은 상태예요. 영혼이 죽었어요. 그래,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했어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누굽니까? 세상 임금 마귀 사단입니다. 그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어요. 진노가 뭡니까? 분노죠. 진노의 자녀니까 머리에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계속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멸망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말은 우리가 첫 번째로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 아까 뭐라 했죠? 영혼이 죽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혼이 살아나야 복음의 소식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은혜를 주셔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살리셔서 이 구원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예수, 이 사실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반석이 되는 축복을 주셨어요. 알겠죠? 반석이 뭡니까? 굳건한 돌이잖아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상태잖아요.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건드릴 수 없다고 했어요. 알겠죠? 아무리 지금 희주가 자도 희주를 절대로 사단이 건드릴 수 없어. 왜냐? 하나님 자녀니까. 희주가 예배 시간에 자고 안 자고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 자녀냐 아니냐가 그게 기준이에요. 알겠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아까 뭐라고 했어요? 모든 기준을 하나님이 함께 하냐 안 하냐고 보, 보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렇게 안 봐요. 어, 저, 쟤 또 자네. 아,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봐요. 자도 예쁜 거예요. 자도 사랑스러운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현장에는 분명히 믿었는데, 교회 다녔는데 낙심한 사람들이 있어요. 낙심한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알려줘야 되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돼요. 왜 낙심했습니까? 응답을 못 받아서 낙심한 거예요. 왜 낙심했습니까? 이 목회자라든지 교회라든지 중직자들의 안 좋은 모습을 보고 낙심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 돼요. 하나님이 뭘 기뻐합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말씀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했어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제가 지금 판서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성경 구절 적으셔야 됩니다. 제가 알겠죠? 공간이 없어서 안 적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거를 몰라요. 왜 모르냐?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성령 하나님만이 이 사실을 깨닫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왜 없었냐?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인도, 성령의 충만을 못 본 거예요. 한 번도 보지 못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기도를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 그러면 뭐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믿어야 돼요. 무엇을 믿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혜사 곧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지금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부터 딱 믿어야 돼요. 그러면 역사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로 딱 누리면 됩니다. 그런데 현장에는 또 어떤 사람이 있냐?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있냐? 이 악의 영에, 악한 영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상 숭배하는 게 안 보이죠? 그런데 사실 그거 아세요? 우리 거의 한국 전 세계가 우상 숭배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꼭 저처럼 우리 할머니가 무당이어야 되고 꼭 뭔가 귀신 들린 집안이어야 우상 숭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부모님, 할머니라든지 여러분들 다 조상신 섬기고 있잖아요. 그게 우상 숭배잖아요.
구십구 퍼센트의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 다 우상숭배하고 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자기 신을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왜 어떤 시골에 가면 큰 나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막 뭐 술, 술 받아놓고 과일 갖다 놓고 있잖아요. 그게 우상숭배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뭐가 임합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임하지 않아요. 사단이 임하잖아요. 사단이. 악의 영들이. 그러니까 재앙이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것을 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세상에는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이 질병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왜 시작됐는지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고 사단에게 묶임으로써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질병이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건 있어요. 객관적으로는 생각해야 돼요. 내가 솔직히 여러분들 뭐 다칠 수 있잖아요. 내가 넘어졌네. 아, 사단이 나, 내, 내 다리를 걸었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사실이 아니라, 아, 모든 질병은 하나님을 떠나고 죄 문제, 사단 문제 때문에 시작됐는데 내가 왜 질병에 걸렸을까? 혹시 실수지 않을까? 혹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 진짜 사단이 가져다 주는 이유 모를 질병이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정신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눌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뭐를? 이 문제가 창세기 삼 장 문제고 사단 문제라는 것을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전, 이게 지금 전도훈련 메시지거든요. 근데 전도하라고 이 메시지 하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적용하라고 이 메시지 하는 거예요. 알겠죠? 뭐라고, 상대를, 오늘 제목이 상대를 알아란데 그 전에 뭐라고 했어요? 내가 답을 가지고 확신을 가져라고 했어요. 알겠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이게 제가 서두에 제일 뭐, 뭐 먼저 썼습니까? 제가 항상 설교하기 전에 처음에 정답부터 말해주잖아요. 알겠죠? 내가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무슨 답? 하나님이 함께하는 관점에서 모든 걸 해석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스도 복음 안의 그 관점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 너무 바쁘잖아요. 너무 바빠요. 그래서 말씀 들을 시간도 부족하고, 아, 내가 진짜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무용 한 번 더 연습해야 되고 공부 한 시간 더 해야 되고, 아까 수행평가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수행평가 한 시간 더 해야 되는데 내가 이 확신을 가지는 그 개인의 시간이 없어. 생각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내, 내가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확신을 얻는 시간이 여러분들의 필요해요. 알겠죠? 그래야 뭘 보여줘야 돼. 그래야 뭐 보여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나는 확신이 없는데 그냥 내가 가, 솔직히 그런 사람 있잖아요. 내가 스스로 강한 사람이 있어요. 의지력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근원적인 힘이라는 거죠. 자부심, 자긍심, 평안, 기쁨, 그 속에서 나오는 성실함. 알겠죠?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성실할 수밖에 없죠. 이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현장에는 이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죄하고 판단. 이들을 소위 말해서 율법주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뭔가 문제가 생겼어. 내가 갑자기 사고가 났어. 어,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까 뭐라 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이 문제가 생겼지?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면서 이 종교사, 불교도 있고 요즘 뭐, 뭐 대순진리교 타 종교도 있어요. 착하게 살면 된다, 선행하면 된다, 마음을 다스리면 된다고 하는데 이 사단의 세력은 절대로 마음을 다스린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요. 빈 사람이 살던 집에 이 사람이 이사를 갔어요. 빈집이 생겼어요. 근데 그 집을 깨끗하게 청소한 거예요. 그 어느 날 사단이 온 거예요. 사단이라는 귀신들이 그 귀, 그 집에 가보니까 너무 깨끗해. 너무 깨끗해. 아, 내가 내 친구, 귀신 친구들을 데려와서 살아야겠구나. 이게 지금 사람들의 영적 상태예요. 마음을 비우고 내 마음을 다스리는데 오히려 사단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들의 이런 잘못, 잘못된 면이라기보다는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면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현장에는 이 마지막으로 이단도 있어요. 이단. 이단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이건 이단이에요. 이게 이단의 기준이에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구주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냐? 서론에 다 있어요. 내가 먼저 답을 가져라. 첫 번째, 오늘 알겠죠? 답을 가져야 돼요. 그 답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그 관점으로 다 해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무엇을 가져라? 관심을 가져라. 관심.
알겠죠? 사랑해라. 이야기를 들어줘라. 그러면 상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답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현장에서 조금 친구들 이야기 들으면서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로해주고 힘을 주는 우리 렘넌트들, 교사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데 이 확신을 놓치고 내 마음에 여유가 없어 내 문제에, 내 환경, 내 현실에 그냥 휩쓸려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확신과 답과 여유를 가지고 친구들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